합쳐요. Overcharge. Overcharge.
이거 들어온다.
뒤쪽에 3란 들어가요. 뒤쪽에 3란.
들어갔어.
들어왔어. 쭉 나가지 말고, 나가지 말고.
스토커 걸었고 마무리.
입구에 locust 깔. 입구에 locust 깔았어. 입구에 locust.
네, 나가지 말고, 나가지 말고. 좀 기다려요. 다시 빠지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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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면서 탱커예요. 탱커. QE만, QE, 아니, QW만, QW. 오케이, 빠지면서. 퍼마 잡을 수 있나, 이거? 오케이, 빠지면서.
달려요, 달려요. 속도 up.
그만, 그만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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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돌아와.
얘만 잡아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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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템 먹어요, 템. 요거, 얘는 죽인 거.
아, nice.
나이스. 저거 죽었어.
오케이, 빠져.
저거 죽었어.
오케이. 이거 성주, 성주. 성주.
뒤로 빼죠.
뒤로 빠지고, 뒤로 빠지고, 뒤로 빠지고, 뒤로
들어와.
저희 뒤로 빼요.
빠져요.
빠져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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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Locust 켰어,
왜 갔어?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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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locust 켰어, locust 켰어. 뒤로 빼.
쭉 빠져요.
Locust 켰어요. 빼요.
다시 빠져. 이거 안으로 들어와, 안으로 들어와요, 안으로 들어와.
안으로 들어와요. 예, 들어와요.
쭉 빼. 이거 원딜 지형 쭉 빼요. 쭉 빼요.
입구에 주디, 입구에 주디.
오케이. 저 성주 잡아요. QW, 아, QW만. E 쓰지 말고. 좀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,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. 데리고 가서.
딜러들 다 패요, 저거. 그로브 키퍼 안으로 들어와요.
예. 볼게요. 이제 다시 붙을 준비.
칸난 조심, 칸난 조심.
일로 오지 마.
다 묶었어, 다 묶었어.
Locust 켰어, locust 켰어. Locust 켰어요.
3, 2, 1, engage. 예, 캄난 들어가요. 캄난 들어가. 캄난 들어간 거, 들어간 거 다 죽여요.
Nice, nice.
Nice.
안에 들어가면 다 죽여.
일단 다 죽여. 다 죽여. 템 looting하지 마.
다 죽여. 오케이.
다 죽이고 해요, 다 죽이고.
묶을게요.
K, K, K 저 마무리.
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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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마. 잡았어, 잡았어.
퍼마 죽였어.
K 마무리.
제가 죽였어.
퍼마 잡았어.
제가 죽였어. 제가 죽였어.
안에 탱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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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커 녹여요.
S S S S 안쪽에 S.
오케이. Yes만, yes만. 따라가지 말고, yes만.
아, 우리 피어였어, 피어였어, 피어였어,
아, 때려.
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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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어.
피어였어, 피어였어.
아니야, 얘 잡아요.
어,
얘, 얘.
그만, 그만,
그러니까
Left, left,
얘까지만, 얘까지만.
안쪽에만,
잡아 잡아 잡아
S,
안쪽에만, 어,
잡아.
S, S, S.
오케이, 오케이.
안쪽에만.
오케이. 통나무만, 통나무만.
Castle, castle, 야, 그러니까
Nice.
다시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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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들어가, 들어가. 아니, 아니, 들어와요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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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Nice, nice.
템 다시 먹고.
이거, 어글 잡아줘요, 성주.
성주 잡아, 잡아요. 오케이, 잡아줄게.
성적을 잡고. POE 왔었어요. 우리 POE 도와주러 왔었어.
여러분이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템 주시고.